오늘 다룰 왕은 바로 이 이 대 유리왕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정략 결혼이었습니다. 네, 두 번째로 선비족을 토벌합니다. 굉장히 영웅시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외적으로 전쟁에 나가 성공을 하게 되면은 백성들 사이에선 그렇습니다. 정말 영웅의 반열에 오르게 되죠. 자, 세 번째가 바로 국내성 천도였습니다. 네, 현재 지금 고구려의 수도는 졸본입니다. 그런데 왕이 바뀌고, 그러니까 졸본에서 사실 그렇게 오래 있지도 않았을 거예요. 근데 왕이 바뀌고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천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보시면은 고구려가 여러 번 그 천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백제도, 신라는 천도를 하지 않았죠. 백제 또 이후에 뭐 고려시대에 가서도 이제 천도를 시도하다가 뭐 실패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요. 사실 천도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어, 뭐 첫 번째로는 이제 민심 때문에 이제 천도를 하는 것인데, 자신들이 이제 다스리고 있었던 원래 그 도읍에서 거기에 살던 사람들의 민심을 잃어서 더 이상 이곳에서 이제 국정을 수행하기 어렵다고 했을 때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는 겁니다. 그런 것이 있고요. 반대로 이 지역에 있는 그 지역 세력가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옮겨가는 경우입니다. 수도에 굉장히 많은 그 세력가들이 있는데 이들의 힘이 너무 커져서 왕권을 위협할 정도가 됐다. 그럴 때, 어, 이들의 세력을 무마하기 위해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그 지역에 세력을 두고 있는 사람들은 쉽게 그곳을 버릴 수가 없어요. 그 지역에 자신들의 뭐 재산도 있고 뭐 토지도 있고 또 많은 사람들도 있는데 이제 왕이 이들을 버리고 다른 지역으로 간다. 그러면 더 이상 이 왕권에 손을 댈 수가 없게 됩니다. 왕은 새로운 곳에서 또 새로운 백성들과 함께 시작을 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가들의 세력을 거-, 견제하기 위해서 천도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여러 가지 그 군사적인 전략 때문에 천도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후에 보면 이제 고구려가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천도를 하게 되는데, 어딘가 이제 새로운 영토를 이제 정벌해야겠다. 그럼 이제 국경 인근으로 수도를 옮깁니다. 그곳에서 어, 군사를 준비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빨리 대륙으로 밀고 나가는 겁니다. 그런 전략 때문에, 군사적 전략 때문에 이제 천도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네 번째로는 전쟁에 패배했을 때 어쩔 수 없이 천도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어, 열심히 싸우다가 나중에 적군이 수도까지 쳐들어왔어요. 왕궁이 불타고 수도에 있던 백성들이 모두 죽었습니다. 어떻게 해야겠어요? 도망가야죠. 도망가서 새로운 곳에서 시작을 해야겠죠. 나중에 백제가 이런 경우를 겪게 됩니다.
뭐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가 이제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자, 유리왕이 졸본에서 국내성으로 간 이유가 무엇일까요? 민심이었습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기존에 졸본에서 이제 도읍을 하고 있었는데 유리왕이 등극을 하면서 소서노와 비류, 온조가 예, 백제로 떠나게 됩니다. 이제 아래로 가서 이제 백제를 새롭게 세웠죠. 자, 이때 이들만 떠났을까요? 이 세 모자만 떠났을까요? 아니면 이 집안 사람들만 떠났을까요? 아닙니다. 소서노는 이 졸본의 큰 세력가의 딸이었습니다. 그만큼 이들 세 모자를 따르는 사람도 굉장히 많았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들 세 모자가 나라를 버리고 떠날 때 여기에 살던 졸본에서 소서노를 따르던 수많은 백성들도 얼굴도 못 본 유리왕이 다스리는 데서는 못 살겠다, 소서노 따라가겠다 해서 많이 이곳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만큼 졸본에는 사람이 많이 빠져나가는 것도 있지만은 왕에 대한 인식이 좋을까요? 예, 수많은 백성들이 유리왕이 싫다고 떠났습니다. 당연히 민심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어, 유리왕으로서는 굉장히 두려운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결국 그래서 떠나간 민심을 뒤로하고 아예 새로운 도읍지를 찾아 나섭니다. 지금 지도에 보시면 위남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이 국내성의 다른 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국내성으로 천도를 해서 앞으로 한 이후로 약 삼백 년 정도 고구려의 도읍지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옮기면서 자신의 상처난 리더십을 다시 회복할 그런 기회를 찾게 되는 것이죠. 그 이외에 이제 왕권 강화라는 그런 업적, 뭐 업적 아닌 업적을 들 수 있겠는데요. 자, 어느 나라든 나라 초기에 보면은 그 나라를 세운 그 창업주, 그러니까 일 대왕 말고 한 이 대나 삼 대, 어, 좀 멀게나 사 대 정도에 가서 늘 이 왕권을 강화하는 그런 임금이 나옵니다. 이런 인물이 나옴으로써 나라의 기틀이 잡히는 것이죠. 사실 나라를 세운 동명성왕이나 뭐 신라의 혁거세, 또 백제 온조왕은 나라를 세운 그 업적만으로도 족합니다. 이제 이후에 정말 이 나라를 제대로 지켜나가는 것은 그 다음 또는 다다음 왕들의 일이죠. 유리왕도 이 왕권 강화에 한 몫을 했습니다. 앞서서 보면 이게 뭐 정략결혼이라든지 또 선비족을 토벌했다든지 국내성으로 천도했다든지 이런 내용들 역시 다 이 왕권 강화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백성들이나 또는 다른 세력가들이 자신을 함부로 보지 못하기 위해서 이런 왕권을 공고히 한 점도 있는가 하면 또 옛날 아버지 동명성왕을 따르던 개국공신들 일부를 축출하기도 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자신이 충성을 따르던 동명성왕이 아니라 그 아들이다 보니까 좀 어리게 보고 약간은 무시하는 경향도 있었을 텐데 이런 개국공신들을 다 쫓아냄으로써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고요. 심지어는 나중에 자신의 왕권에 도전하는 것으로 보인다는 이유만으로, 예, 보시면은 여기 아들들이 있는데 첫째 아들 도절, 또 둘째 아들 해명을 무참히 죽이는 아주 무서운 아버지이기도 했습니다. 이 아들들이 아버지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켰던 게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 가지 정황상으로 보고선 감히 아버지가 있는데 니들 마음대로 행동해? 뭐 이런 이유만으로, 뭔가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이것을 반란이다 해서 아들들을 죽이는 아주 잔혹한 면을 보이기도 합니다. 유리왕은 아버지 동명성왕에 비해서 비교적 오래 살았습니다. 삼십육 년을 재위해 있고요. 세상을 떠나면서 먼저 첫째, 둘째 아들은 다 죽었죠. 셋째였던 무휼왕자에게 왕위를 넘깁니다. 이 사람이 바로 제삼 대 대무신 왕이 되겠습니다. 이외에 이제 유리왕의 아들로는 이제 사 대 왕이 되는, 어, 색주란 아들이 있었고요. 또 제사란 아들이 있었는데 육 대 태조왕, 이때 좀 길게 다룰 겁니다. 이 태조왕의 아버지가 되는 제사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 제삼 대 대무신왕의 이야기를 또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왕조중심 꿀국사, 저는 여러분의 꿀이었습니다.